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힘없으나 무시하고 백수나 사랑받고 자세마저 무시하는 허사기 같은 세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밀어 너 위해서 날아서 사랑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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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구석구석 지울 때까지 내가 다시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힘없으나 무시하고 백수나 사랑받고 자세마저 무시하는 허수아비 같은 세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밀어 너 위해서 날아서 사랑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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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구석구석 지울 때까지 내가 다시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구석구석 지울 때까지 내가 다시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내밀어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월악산 난감머리 희미한 저 달아. 너무 키를 높게 잡았네. <laughs> 천년사직 항성은 일천삼백 리. 그 다음 가사가 뭐예요? 너무 아느냐 아바마마 그리움을 마의 불에 심어놓고 떠나신 우리 님은 월악산아 월악산아 말 좀 해다오. 그님의 소식을. 앵콜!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번 곡은 메들리 준비했는데 같이 즐겨주실래요? 같이 한번 놀아볼까요? 그러면 앵콜곡으로 신나게 메들리 들려드릴 텐데 만약에 신나게 즐겨주시는 분에게는 준비한 선물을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선물을 드리냐면 한샘 가구에서 최고급 원목으로 제작한 이쑤시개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주저 마시고 같이 즐겨주실래요? 갑시다. 쓱 손머리 박수 치시면서 헤헤헤헤 헐수 허허빌리 외로운 이정표 밑에 마음에는 나그네야 해가 졌느냐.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달빛에 길을 물어 꿈의 어린 꿈의 어린 월악산 찾아가거라. 좋다. 이제 흐르는 주말이 동서바람을 휘리 부는 나그네야 봄이 왔느냐. 쉬지 잊지 말고 쉬지를 말고 붙잡고 길을 물으라. 물에 헤친 물에 헤친 항구 찾아가거라. 산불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 내 사랑 순리를 버렸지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다 같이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더 큰 소리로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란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열여덟, 이름은 순이. 자, 아랫배 힘주시고 무대를 향해서 소리 질러! 이거는 서비스. 청춘아 돌려달라고 젊음을 바라고 그들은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니. 다 청춘아 배불러 내 청춘아 어딜 가느냐. 감사합니다.